에로스의 능력은 아까 납화살 쏘는 것과 금화살 쏘는 게 있잖아요.
네.
이 두 가지 화살을 처음에는 장난스럽게 쐈잖아요.
네.
그 다음에는 좀 어른처럼 쐈나요?
아프로디테가 말을 했을 때 처음부터 그 말을 듣지는 않았어요. 또다시 장난으로 아폴론에게 금화살을 쏘고 아폴론이 다프네라는 님프를 만나러 간다는 얘기를 듣고 다프네에게는 납화살을 쐈어요. 그런 장난을 쳐서 아폴론은 다프네를 사랑하게 됐지만 다프네는 아폴론을 싫어하게 됐어요.
에로스는 사랑의 신이잖아요.
네.
그런데 하필이면 화살 무기인데 무기를 갖고 있을까요?
에로스는 아빠가 아레스고 아레스는 전쟁의 신이에요. 에로스는 아레스의 전쟁 능력을 물려받아서 화살을 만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꼭 사랑만 하는 것도 아니고 꼭 미워하는 것만도 아닌 거군요.
네. 그래서 에로스는 엄마의 능력을 물려받아서 사랑하게 되는 금화살을 만들고 아빠의 능력을 물려받아서 싫어하게 되는 납화살을 만든 것 같아요. 전쟁은 미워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아나는 금화살과 납화살 이 두 개 중 어떤 화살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랑에 빠지게 하는 금화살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요?
납화살을 쏘면 상대를 싫어하게 되고 상대와 사이가 안 좋아져요. 그래서 상대를 싫어하게 되는 납화살보단 금화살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금화살을 쐈을 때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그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하지만 납화살을 맞으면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도 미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를 싫어하게 되고 상대와 사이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그런 사이를 안 좋게 만드는 화살보다는 사랑에 빠지게 하는 금화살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사랑만 하는 건 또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
네. 하지만 상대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것보다는 사랑에 빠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랑의 화살과 납화살 있잖아요.
네.
어떻게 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두 명이 있다면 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예요. 하나는 두 명에게 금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럼 서로 사랑하게 될 거고 그 둘은 사이가 좋아질 거예요. 두 번째는 서로에게 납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럼 서로를 싫어하게 될 거고 둘은 사이가 안 좋아질 거예요. 세 번째는 한 명에게는 금화살을, 한 명에게는 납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은 상대를 좋아하게 되고 한 명은 상대를 싫어하게 될 거예요. 그럼 한 명은 슬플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셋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좋을까요?
첫 번째, 둘 다에게 금화살을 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로를 사랑하게 되면 둘은 사이가 좋아질 것이고 문제가 많이 일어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가장 안 좋은 경우는 어떤 거예요?
저는 두 명에게 납화살을 쏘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둘은 서로를 싫어하게 될 거고 사이는 점점 안 좋아져만 갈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자주 일어나고 그게 커져서 싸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가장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 방법도 좋진 않잖아요. 한 사람은 엄청 사랑하고 또 한 사람은 엄청 싫어하니까.
네. 하지만 둘이 싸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폴로는 금화살을 맞고 다프네는 납화살을 맞았을 때 싸우지는 않고 다프네는 도망가기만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도망다니는 것이 싸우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서 두 번째 방법이 가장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 결국 싸우게 되면 아빠의 영향, 아레스가 떠오르겠네요.
네.